이번에는 21번을 풀어볼게요. 이제 기역은 미분에서 0 되는 값을 찾으라는 거니까 미분을 해보면은 f'x는 x제곱 더하기 1 전체 제곱에 x제곱 더하기 1에서 빼기 2x제곱이니까 따라서 f'0은 여기다 0 대입한 1이 됩니다. 자, 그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다. 먼저 우리 fx를 봐볼게요. 항상 함수를 볼 때 주기대칭성을 봐주는 게 좋다고 했죠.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해 보면은 f-x는 따라서 fx는 기함수라는 걸 알아요. 그리고 그 값이 각각 마이너스 1과 1이었으니까 그냥 0보다 큰 점에서 그리고 원점 대칭 해주면 좋겠죠. 1일 때 2분의 1에서 기함수니까 0,0 지나고, 그리고 항상 여기서 어디서 변곡을 가지고 점근선을 향해, 그리고 마이너스 1일 때 2분의 1. 따라서 fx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항상 크다. 자, 그리고 a랑 b가 요 구간에 두 개가 있을 때 b 빼기 a, fb 빼기 fa는 1보다 크다. 자, 평균 변화율이 1보다 크냐를 물어요. 자, 그런데 여기 극대점이 있으니까 요 구간은 위로 볼록일 거예요. 위로 볼록이면은 순간 변화율은 갈수록 작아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 f'0일 때 1이니까 0보다 큰 두 점 사이의 기울기는 무조건 1보다 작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0일 때가 가장 큰 기울기를 가질 테니까. 그러니까 디귿은 틀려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실수 x에 대해서 fx 플러스 2가 fx래요. 그러니까 fx는 주기가 2인 함수라는 뜻이고 x의 범위는 0부터 2까지일 때 fx가 요거인 함수 fx가 x가 0에서 극대값을 갖고 구간 0부터 2 사이에서 극소값을 갖도록 하는 모든 정수 a의 값의 곱을 구하래요. 자, 그럼 먼저 극대값이 뭐냐를 알아야겠죠. 얘를 미분해서 부호 변화가 되는 점이 극대라고 판단한다면은 절대 안 돼요. 극대의 정의는 어떤 열린 구간에서 가장 큰 점을 극대라고 합니다. 극소는 어떤 열린 구간에서 가장 작은 점을 극소라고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요 함수를 미분해서 극값이 될 수 있는 후보들을 찾아볼게요. 그 후보를 찾아보니까 a랑 마이너스 a 빼기 2가 됩니다. 그리고 a일 때 fa는 0이고 마이너스 a 빼기 2일 때는 마이너스 a 빼기 1분의 4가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경우를 나눠야 돼요. 첫 번째, a가 마이너스 a 빼기 2랑 같을 때, 두 번째는 a가 마이너스 a 빼기 2보다 클 때, 세 번째는 a가 마이너스 a 빼기 2보다 작을 때가 존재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을 때 첫 번째 경우부터 해봅시다. A가 마이너스 a 플러스 2면은 a는 마이너스 1이 되고, 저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그 전에 여기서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게 a가 마이너스 1일 때 fx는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1의 제곱이죠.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1이 아니냐 라고 종종 많은 학생들이 오해를 하는데, 자, fx가 얘를 약분하면 물론 얘가 되지만 얘랑 얘는 엄연히 다른 함수예요. 왜냐면은 얘는 분수함수이기 때문에 분모가 0이 되는 x가 마이너스 1이 되는 점에서 정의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얘를 그리면은 마이너스 1이 아닐 때만 정의가 안 되지 나머지는 다 정의가 되니까 x 플러스 1을 그대로 따라갈 거예요. 1 마일. 그런데 x가 마이너스 1이 되는 요 지점에서는 빵꾸가 뚫려 있게 될 거예요. 그럼 요게 fx라는 거고, fx가 아니라 요 x 빼기 a제곱 x 플러스 1이라는 함수인 거고, 여기서 0부터 2까지를 쓴 게 fx니까, 자, 0부터 0을 포함하고 2까지 이게 fx예요. 근데 이 fx는 주기함수이기 때문에 쭉 또 그려주면은 대충 이런 식으로 생겼겠죠. 그러면 봅시다. 0에서 극대값을 갖나요? 0에서 요 구간에서 0에서 가장 작은 값을 갖기 때문에 극소값을 가지죠. 그래서 극대값을 갖지 않기 때문에 1번 경우에서는 a 값이 존재할 수가 없다. 그럼 2번 경우를 가볼게요. A가 마이너스 a 플러스 2보다 클 때, 이 말은 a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는 뜻이고, 이때는 그러면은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생길 수가 있을 텐데 요 극값이 어디에 떨어지냐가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 극값이 y축보다 왼쪽에서 이렇게 생길 수가 있고, 자, 그리고 그 갖는 점에서는 함수값이 0입니다. 아니면은 딱 뭐 0에서 만날 수가 있겠고, 아니면은 또 0보다 크게 해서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예 2까지 범위 밖에 점에서 극소를 가질 수도 있겠죠. 그럼 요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한번 0부터 2까지 함수 fx를 찾아봅시다. 자, 0부터 2까지 첫 번째 보라색일 때는 계속 증가하니까 아까 a가 마이너스 1일 때랑 비슷하죠. 똑같죠. 계속 증가만 하니까. 그럼 요 경우일 때는 x가 0에서 극소값을 가지고 극대값을 갖지 않기 때문에 요 보라색 경우는 탈락이에요. 그러면 이번에는 파란색 경우 딱 0일 때 극소를 갖는다면은 똑같이 0부터 2까지 쓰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기 때문에 증가만 해서 얘도 탈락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런 시안색을 해볼게요. 요 시안색일 때는 극소값이 2보다는 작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0부터 2까지를 쓰니까 0부터 대충 2까지 이렇게 생기겠죠. 그럼 이때는 얘를 한번 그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생길 테니까 0에서 가장 큰 극대값을 갖고 0과 2 사이에 요 점 알파라는 점에서 극소값을 가져요. 아, 그러니까 우리 요 점은 극소값을 갖는 점은 A였죠? 왜냐면은 두 번째 경우 A가 더 클 때였으니까 A가 0과 2 사이에 존재를 해야겠구나를 찾은 거예요. 그런데 이때 만약에 요게 똑같이 0에서 시작해서 극소를 찍고 2로 가는데 2에서의 함수값이 0에서의 함수값보다 크다면은, 만약에 이런 경우가 발생한다면은 0에서 극대값을 갖지를 못해요. 그죠? 왜냐면은 0에서는 극대값을 가지려면 여기에 점이 찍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플러스 f0이 f2보다 커야 됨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럼 만약에 이번에는 2보다 더 큰 점을 가기 전에 딱 2에서 극소값을 갖는다면은 이 함수는 계속 감소만 하는 함수겠죠. 어이구, 왜 계속 점이 찍히지? 그러면은 0에서 극대값을 갖는 건 맞지만 0과 2 사이에 요 구간에서 극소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a가 2를 포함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요 a가 극소값이 2보다도 더 큰 점에서 만나면은 마찬가지로 계속 감소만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함수가 반복이 돼서 극대값은 같지만 극소값은 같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체를 만족하는 a의 값은 a가 0과 2 사이에 존재하는 1, 그리고 a가 정수이기 때문에 1만 확인하면 돼요. 이때 f0이 f2보다 큰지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x 빼기 1의 제곱 x 플러스 1일 때 f0은 1, f2는 3분의 1, f0이 더 크네요. 그러니까 두 번째 경우에서는 a가 1 하나 존재 가능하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마이너스 a 빼기 2가 a보다 클 때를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럼 이때 a일 때 함수값이 0이었으니까 뭐 여기서 이렇게 만날 거고, 마이너스 a 빼기 2일 때 함수값은 마이너스 a 빼기 1분의 4였으니까 이때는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기 때문에 마이너스 a 빼기 1 값은 0보다 크겠죠. 그래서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생기게 될 겁니다. 그럼 우리 아까 2번 경우에서 구했듯이 요 극대값을 가지고 극소값을 갖도록 하려면은 무조건 0과 2에서 0에서 감소하다가 극소를 찍고 다시 올라올 때 F2가 F0보다 작아야 됨을 우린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만 똑같이 써주면은 자, F0이 F2보다 크고 그리고 요 극소값, 여기서의 극소값은 마이너스 a 빼기 2가 더 클 때니까 마이너스 a 빼기 2, 요 값이 0과 2 사이에 존재해야 돼요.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4와 마이너스 2 사이에 존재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3일 때 요거를 만족시키냐만 마지막으로 확인하면 됩니다. A가 마이너스 3일 때 fx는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3의 제곱이기 때문에 f0은 9, 2는 3분의 25, 3분의 9는 3분의 27이니까 f0이 더 크죠. 그래서 세 번째 경우일 때 a는 마3. 따라서 모든 정수 a의 가능한 값은 마이너스 1과 그냥 1이랑 마이너스 3 두 개 있으니까 마1 곱하기 3, 마3 곱하기 1 하면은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4번을 풀어볼게요. 이렇게 반지름의 길이가 R이랑 4인 두 원이 이렇게 그림처럼 생기고 원 C2 큰 원에서 작은 원에 접선을 그었을 때 넓이 최대값을 구해보래요. 근데 여러분 이걸 아셔야 되는 게 점 P가 여기에 있든 여기에 있든 여기에 있든 여기에 있든 상관없이 항상 이 작은 원에다가 접하게끔 그리기 때문에 R이 일정한 값일 때는 P가 어디에 있든지 PAB의 넓이는 일정할 거예요. 요거를 알고 문제풀이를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아무렇게나 P를 잡아볼게요. 여기다가. 그러면은 여기를 그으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그어지겠죠. 그러면은 원의 특성 때문에 점 P에서 접하게끔 그은 이 점에서 이 원의 중심에다가 발을 내리면은 항상 이렇게 직각을 이루고 요렇게 삼각형이랑 요렇게 삼각형은 항상 합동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그냥 여기를 세타라고 하고 삼각형을 한번 그려봅시다.
그러면은 여기 빗변의 길이는 C2의 반지름의 길이랑 같으니까 4가 될 거고, 요 높이 부분은 C1의 반지름의 길이니까 R. 그러면 요만큼은 피타고라스이기 때문에 루트 16 빼기 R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은 요 삼각형이 두 개가 있는 거의 넓이니까 R 곱하기 루트 16 빼기 R 제곱에 2분의 1에다가 다시 1을 곱한 요것만 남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PAB를 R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최대값을 구해야 되니까 미분해서 이제 0 되는 점 찾아서 대입해서 풀면은 끝입니다. 59번을 해볼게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0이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 더하기 xf prime x가 x제곱 2x래요. 이때 f1이 2일 때 f2의 값을 구해보랬는데 이제 수능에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얘를 봤으면은 어떤 게 생각이 나야 되냐, 얘를 적분하면은 xfx가 된다는 보자마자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체식을 적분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얘는 fx, xfx가 되고 얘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항상 적분상수가 붙겠고, 그러니까 이 f1은 2다를 줬으니까 이제 적분상수 C값을 구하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x1 대입하면은 2는 2 더하기 c1, 따라서 c1은 0. 그러면은 fx는 x분의 x제곱 빼기 2x 플러스 2 2의 x, 그러니까 여기다 2를 대입하면은 2의 제곱 곱하기 2분의 2, 따라서 4번이 되겠습니다. 71번부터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Fx가 x 플러스 ln x일 때 1부터 2까지 1 플러스 x분의 1 곱하기 fx를 적분해보래요. 그러면 여기서 알아야 될 게 1 플러스 x분의 1 fx를 어떻게 하지 해서 분배 법칙을 써서 fx 더하기 x분의 fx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은 풀기가 상당히 귀찮아지겠죠. 왜냐면 다 약분하고 해야 되니까. 그런데 얘를 f'x가 1 플러스 x분의 1임을 확인을 한다면은 얘는 요 주어진 식을 다시 써볼게요. 그러면은 1부터 2까지 f'x, fx, dx니까 얘는 부분 적분을 하게 되면은 2분의 1 fx의 제곱을 1부터 2까지, 그럼 2분의 1 f2의 제곱 빼기 f1의 제곱이 돼서 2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1의 제곱, 따라서 2분의 2제곱 더하기 2, 2번이 됩니다. 그래서 주어진 함수가 있으면 혹시 이게 얘를 미분한 식이 아닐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이번에는 70번을 해보겠습니다. Fx가 도함수가 연속이고 요거를 했을 때 2일 때 얘를 구해보래요. 자, f라는 함수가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았죠. 그런데 f 안에 들어있는 게 x가 아니라 뭐 다른 뭐 gx 꼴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뭐 fx가 아니라 f 뭐 2분의 x든 f 뭐 4분의 x든 뭐 fx 빼기 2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면은 그 안에 들어있는 함수를 요거를 다른 t 같은 걸로 치환을 해주면은 문제가 보기 편해져요. 같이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는 2분의 x를 t로 치환을 하면은 이를 미분해서 해줘야겠죠. 2분의 1 dx는 dt니까. 그리고 항상 치환을 하면은 범위가 여기 항상 바뀝니다. 주의하세요. 그럼 t의 범위는 2분의 1부터 1까지. 자, 그러면 요거를 다 맞게 써줘 보면은요, 2분의 1부터 1까지 우리 2분의 x가 t였으니까 2t 빼기 1 f prime t 2분의 1 dx가 dt였으니까 2dt가 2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얘를 적분할 때 <clears throat> 이거 따라두면 편한데 따로따로 부분 적분이니까 따로따로 쓰신 다음에 한쪽을 끝까지 0이 될 때까지 미분을 하는 거예요. 2t 빼기를 미분하면 2, 2를 미분하면 0. 그럼 여기서 끝. 그리고 f't를 적분하면 ft, ft를 적분하면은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 이렇게 신발끈인데 여기는 없는 신발끈 같은 거라 생각해서 쭉 미분한 식에서 이제 적분한 식 두 번째를 곱하고 처음 미분한 여기서 두 번째 적분, 세 번째로 적분한 식을 곱한 값을 빼면 돼요. 여기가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t제곱 2t 2였다. 그러면 0까지 가서 ft를 한 번 더 적분해서 곱해서 더하고 곱해서 빼고 다시 곱해서 더하고 풀마풀이 계속 반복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다시 자, 그러면은 두 개를 그리고 아까 여기에 2가 있었으니까 자, 그러면은 ft 여긴 0 되고 여기서는 2f1 더하기 2f 2분의 1이 1이래요. T가 아니라 1. 근데 f1이 4라 했고 요 식은 우리 large f는 그냥 f를 적분한 거니까 마이너스 2로 묶으면은 2분의 1부터 1까지 ft를 적분한 것과 같죠. 얘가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 얘를 우리 k라고 하면은 4 빼기 2k가 1이니까 k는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69번을 해볼게요. 이 각각을 그냥 적분하면 할 수 있겠지만 항상 정적분이 보이면은 첫 번째로 봐야 될 게 이 구간을 봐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볼 게 안에 들어있는 함수를 봐야 되는데 여기서는 구간이 같죠. 1부터 2까지. 그럼 구간이 같으면은 함수를 하나로 합칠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그거를 모르고 문제를 풀었다면은 그냥 이거 해서 적분하고 이렇게 분배해서 적분하고 또 적분해서 힘들게 계산을 해야겠지만 우리는 이제 구간이 같으면 함수를 합칠 수 있다를 알기 때문에 x분의 3 lnx 더하기 x제곱분의 2 lnx 빼기 x제곱분의 2 lnx dx니까 이렇게가 날라가서 그냥 1부터 2 x분의 3 lnx dx만 적분해주면 됩니다. 이거 알고 계세요.